뭔가 되게 안 좋은 방에 걸린 것 같아요. 창문으로 아무것도 안 보여. 원래는 1층이면 수영장이 바로 보이는데. 이거 무료라고 하셔서 먹게요. 처음 오토바이 타요. 아, 비온 뒤 맑음. 자려고 했는데 방음이 진짜 하나도 안 되더라고요. <laughs> 오토바이 처음 타봤는데 그냥 살면서 처음 타보는 것 같은데? <laughs> 재밌었어요. 하나도 안 덥고 시원하고 그냥 좀 매연을 되게 많이 먹는 기분이라 숨은 잘 못 쉬겠고 재밌네요. 근데 처음에 어딜 잡아야 될지 몰라가지고 근데 또 영어를 못 하시는 것 같아서 이렇게 뒤를 잡고 갔는데 이 모자가 헐렁해서 날아갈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모자 이렇게 잡고 하나 거기 뒤에 잡고 무서우면 다시 뒤에 두 손 다 잡고 그렇게 왔어요. 재밌다. 아, 여기가 바트커피였어. 닫아가지고 왜 닫았지? 콩깨 주스바를 다시 가려고요. 그때 스트로베리 이게 맛있었어서 이걸 먹으려고. 저번에 먹은 망고보다 맛있어요.
배불러요. 아까 셔틀버스 타고 오면서 보니까 여기 먹을 거 엄청 많이 팔더라고요. 학생들이 다니는 데라 그런가 학교 하나 봐. 너무, 너무 많은데? 20바트에? <laughs> 어디서 먹지? 여기 바로 앞 건물에 학생들이 다 앉아서 데려다 줄 사람을 기다리는 것 같아요. 저도 이걸 먹어보겠습니다. 생각보다 양 너무 많아가지고. 양배추랑 저 매운 고추 줄까? 이렇게 물어보셨어요. 어제 먹은 거랑 맛 비슷하지 않을까요? 아, 엄청 뜨거워. <laughs> 어제 먹은 거랑 똑같은데 어제 먹은 게 더 맛있네요. 여기 온 건데 이거 아직 다 못 먹었어요. 뭐 하는 거지? 저번에 받았던 마사지 샵에 또 가고 있어요. 티라 마사지. 여기 인기가 많은가 봐요. 40분 뒤에 오래요.
불안. 진저 허니티랑 망고. 뭔가 처음 들어갈 때부터 불안했거든요. 손님도 없고 그 카운터에 계시던 아주머니밖에 없었고 정리가 안 돼 있고 그래서 불안해서 불안해서 별로였어요. <laughs> 근데 손도 엄청 작으시고 힘도 약하셔서 그랬어요. 그리고 어떤 남자분이 들어오셨는데 그분이 오일 마사지를 받으셨거든요. 근데 제가 끝나고 이렇게 나오는데 그분 커튼이 다 안 쳐져 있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<laughs> 그분 이렇게 네, 그랬어요. <laughs> 그래서 너무 이상했어. 별로였는데 명함 가져가도 된다고 하셔서. 근데 마지막에 준 망고가 진짜 맛있었어요. 여기부터 쭉 라이브 바인 것 같아요. 그 마오리티 재즈바 중심으로 쭉 라이브 바인 것 같은데 다 8시 반, 9시에 시작하는 것 같아서 이제 뭐 할까요? 어디 불 났나? 오, 진짜 반짝이는데요, 여기 소방차는? 로띠 먹으러 갑니다. 와, 대박. 저 정도는 아닌데? 우와.
완전 맛있어요. 근데 여기에 누텔라까지 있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. 칸카.
Thank you. เจ้าแม่คูเมืองตัวจริง
맥주 완전 술술 들어가요.
Far baby, how are you?
막 번갈아 가시면서.
Oh, oh,
Happy birthday, happy birthday, happy one more time. Happy birthday.
아니, 여기 밑에 20바트라고 써있거든요. 진짜 싸지 않아요? <laughs> 유리컵도? 아, 나 저 팝콘 사고 싶어요. 가시나? 내 팝콘 어디 가시지? 아, 이런 걸 보면 왜 이렇게 먹고 싶어지는 거야? <laughs> 할머니가 20라고 하더라는데 12인가 봐요.
<laughs> ขอบคุณค่ะ. <laughs> 여기도 보드게임 카페가 있어요. 대박. 여기 인기 되게 많다. 아, 여기서 뭘 하네. 금요일만 하는 줄 알았는데 그냥 작게 하나 봐요. 지금 생각난 건데 아까 마사지샵에서 귀걸이를 놓고 왔어요. 아, 진짜 완전 손해다, 손해. 아, 그 귀걸이 예뻤는데 내일 찾으러 가야 되나? 내 귀걸이. 아, 진짜 짜증난다. <laughs> 거기 주변에 아무것도 없는데. 여기 앞에 살면 너무 좋겠다. 완전 성북천 느낌? 제발 호텔이 밤에는 조용하길. 헐, 저 방금 바퀴벌레 본 것 같아요. <laughs> 바퀴벌레가 아니고 도마뱀? 도롱뇽? 그런 거? 더 싫은데?